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투석이 이제 적절하게 잘 되고 있는지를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문헌을 살펴보면은 적절한 투석이 이제 처음 이제 대두되기 시작한 것은 1971년이었고요. NEJM이라고 하는 이제 유명한 저널에 이제 이와 같은 이제 정의들이 이제 실리기 시작했는데요. 그 적절한 투석이라고 하면은 이제 완전한 재활이 되어야 되고 환자의, 그리고 이제 환자의 영양 상태, 또 빈혈, 그리고 이제 혈압, 그리고 이제 신경병증, 이런 이제 콩팥이 나쁠 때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투석이 잘 이루어졌을 때 이제 적절하게 투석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정의를 하자라고 이제 저자들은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의들은 현대 기술로도 71년이니까 벌써 지금 몇 년이에요. 한 뭐 50년이 지난 그런 시점에서도 아직까지 이제 달성할 수 없는 그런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저희들이 측정 가능하고 달성 가능한 그런 목표를 가지고 투석의 적절도를 평가하고 있는데, 그거는 요소 질소와 같은 이제 굉장히 분자량이 작은 물질이 투석을 통해서 잘 제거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얼마나 제거됐느냐를 가지고 이제 적절도를 평가를 하고요. 하지만 적절한 투석이라는 거는 정확하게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어떤 투석 환자를 갖다 적절하게 케어하는 거와는 구별해서 이제 생각하셔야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투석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물질들을 갖다 제거하는 그런 투석의 적절도와는 좀 별개로 환자를 갖다 이제 전인적으로 이제 토탈 케어를 하는 그런 이제 적절한 케어가 이제 필요하게 될 텐데요. 의학적으로는 이제 뭐 환자의 영양 상태를 잘 유지하고 빈혈을 개선시키고, 그리고 미네랄 뼈 대사 질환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도록 하고, 투석 환자한테 필수적인 혈관 접근도 문제, 혹은 뭐 당뇨병이 있다면 당뇨병을 갖다 잘 조절하는 문제, 그리고 심뇌혈관 질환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잘 조절하는 문제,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투석 환자들의 연령이 이렇게 좀 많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인지 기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노쇠와 같은 그런 문제들, 노령 환자들한테 생기는 그런 문제들도 이제 잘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측면들이 대두되고 있고요. 또 비의학적으로는 환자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잘 유지할 것이냐, 투석을 갖다 이제 일주일에 3번씩 하다 보면은 삶의 질도 상당히 이제 뭐 의학적이건 비의학적이건 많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삶의 질도 잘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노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지체가 이렇게 조금 어려운 그런 환자들을 갖다 케어하는 가족들의 간병 부담, 이런 문제들, 그리고 환자가 추구하는 가치, 그리고 환자는 저희 환자 중에 최근에 이제 투석을 갖다 이렇게 오랫동안 받으셨던 분인데 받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가치, 그리고 이제 선호하는 것들, 이런 것들과 이제 의학적인 문제를 어떻게 이제 밸런스를 유지할 것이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고민을 해야 환자의 적절한 그런 케어가 가능합니다. 콩팥 기능이 나빠졌을 때 굉장히 많은 물질들이 몸속에 축적이 되죠. 그런데 이제 그런 물질들을 갖다 이렇게 다양한 물질들을 다 일일이 뭐 얼마나 제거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이제 대리표지자라고 하는 어떤 특정 물질을 갖다 이렇게 제거하면은 다른 물질도 잘 제거가 되었겠거니 하는 그런 대리표지자가 필요하게 됐습니다. 근데 1970년대 NCDS라고 하는 굉장히 미국의 큰 이제 연구가 있었는데, 그걸 보니까 이제 요소 질소가 제거가 되는 정도가 환자의 예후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소 질소 제거하는 정도를 가지고 투석 적절도를 이제 평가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어서 점점 발전이 되었고요. 근데 이제 요소 질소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이제 분자량도 한 60 정도로 작고, 그리고 그게 몸속에 많다고 해서 특별히 그걸 요독을 일으키는 그런 나쁜 물질은 사실은 아니에요. 요소 질소 그 자체는. 그렇지만 이제 그게 이제 축적이 많이 되어 있으면 다른 우리 몸속에 축적되었을 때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되는 요독 물질들도 같이 많고 같이 축적이 되고, 그리고 투석을 통해서 요소질소가 제거되면은 그런 요독 물질들도 같이 제거가 될 것이라는 그런 뭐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기 때문에 요소질소의 제거율을 가지고 투석 적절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투석을 시작할 때 우리가 피를 뽑아서 BUN이라고 하는 그런 물질의 농도를 측정하죠. BUN은 Blood Urea Nitrogen, 그래서 혈중에 있는 요소 질소의 이제 농도입니다. 그걸 측정을 하고 투석이 끝날 때 이제 BUN을 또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투석 전과 후에 BUN의 그 제거되는 정도, 비율을 갖다 이렇게 계산함으로써 URR을 갖다 계산을 해요. 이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투석 전에 측정했던 그 BUN이 60이었고, 그리고 이제 투석 후에 그 BUN이 18이라면은 URR을 계산하면 70%가 나오게 됩니다. 그 이제 뭐 여러 가지 연구들, 이제 투석 적절도에 대한 그런 연구들을 갖다 살펴보면은 URR보다는 KT over V라고 하는 그런 지표를 가지고 이제 그 투석 적절도를 평가를 했어요. 근데 이 KT over V는 여러 번 그 피 검사를 해야 되고 환자의 체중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지표들도 이제 그 대입을 해야 계산이 가능한 그런 공식이기 때문에 그 공식 대신에 조금 더 이제 그 실용적인 URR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 조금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KT over V 값을 갖다 이렇게 사용하는 게 맞겠지만 그래도 뭐 조금 더 편리하게 좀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URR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URR하고 KT over V는 이제 비례관계에 있는 그런 이제 지표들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제 중간에 있는 초록색 곡선, 이 곡선은 그 투석을 할 때 3% 정도의 이제 체중을 이제 그 뺐을 때, 수분을 갖다 제거했을 때 KT over V와 URR의 이제 상관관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KT over V가 1.2일 때 이제 3%의 체중을 갖다 감소시킨 그런 환자에서는 URR이 65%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URR이 낮다는 거는 이제 투석 적절도가 낮다, 예, 투석이 적절하게 안 되고 있다라고 이제 판단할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그런 환자에서 어떻게 하면 그 투석 적절도를 높일 수 있을 것인가, 적절하게 투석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URR만 가지고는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 그런 insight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KT over V를 생각하시면 조금 편한데요. KT over V에 있는 분자 K와 T를 증가시키거나 혹은 V를 감소시키면 KT over V가 증가하게 되고, KT over V가 증가하면은 URR도 같이 이제 따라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KT over V에서 V는 우리 몸의 고유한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그 요소가 그 분포하고 있는 볼륨, 그 부피를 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사람에 따라 결정되는 거지, 우리가 뭔가 그 의료진들이 조작하는 거에 따라서 그 환자의 V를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자인 K와 T를 갖다 이렇게 증가시킴으로써 투석 적절도를 증가시키게 되는데, 이 K 값은 그 환자의 혈류 속도, 그리고 투석액의 속도, 그리고 이제 투석막의 특성에 따라서 결정이 되게 돼요. 그리고 이제 T라고 하는 건 투석 시간이고요. 그래서 이제 쉽게 만약에 그 URR이 낮은 환자가 있다면은 T, 투석 시간을 갖다 증가시키거나 아니면은 그 K에 영향을 미치는 혈류 속도를 높이거나 혹은 또 투석막의 특성 중에서 체표 면적이 큰 그런 그 투석막으로 이렇게 그 우리가 변경을 시키면은 그 환자의 URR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 비해서 투석액의 속도는 뭐 저희가 보통 분당 한 500ml 정도의 속도로 투석액을 갖다 이렇게 그 흘려보내는데, 500을 갖다 600, 700으로 이렇게 올리더라도 그렇게 크게 KT over V 증가에 도움이 안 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대략 투석액의 속도는 한 500 정도까지 하면 됩니다.
대한신장학회에서 2021년에 임상진료 지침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거기 보면은 Kt/V를 1.4로 하는 것을 이제 투석량 목표로 해라. 일주일에 3번 투석을 하는 환자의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비해서 이제 심평원, 심사평가원에서 이제 하는 투석 적정성 평가에서는 Kt/V 1.2 또는 URR 65% 이상 되면은 투석이 적절하다고 평가를 하죠. 1.4를 이렇게 목표로 하는 것은 1.2에는 최소한 도달하기 위해서 실제로 환자에 전달되는 투석량이 1.2는 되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높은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투석을 하다 보면 우리가 의도한 대로, 계획한 대로 투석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가 중간에 화장실을 간다, 아니면은 4시간 투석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환자가 힘들어서 투석 시간을 갖다 줄인다. 그래서 이제 투석 시간을 4시간을 갖다 이렇게 채우지 못하는 경우도 이제 종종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런 혈류 속도를 했더니 환자 이렇게 팔이 아파서 혈류 속도를 낮춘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목표로 했던 거랑 그 환자한테 도달하는 그런 투석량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경우가 많고, 대개는 목표하는 것보다는 조금 적게 도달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는 조금 높게 1.4 정도로 이렇게 목표를 해야 실제로는 1.2 이상의 최소한의 투석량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투석이 적절하게 잘 되고 있는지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알아봤었는데요. 조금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